저는 같은 여성으로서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게 저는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날까 싶었는데 감독님께서 뭐 예전에 빨간 마후라 사건도 그렇고 여러 가지 큰 사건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셔서 그때 아, 이런 일이 정말 있구나를 알게 됐었어요. 그러니까 너무 아무것도 모르는 아직 덜 성장한 청소년들이 알고 하는 행동인지 그 가해자이지만 피해자일 수도 있는 그런 현실이 너무 안타까웠고 내가 그런 일을 당하면 어떨까를 가장 상상하면서 연기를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감히 상상하기 좀 어려운 지점이었고 저는 솔직히 오늘 영화 보고도 많이 아쉬운데 책임감이 컸었어요. 그리고 저라도 제가 서린이었어도 숨어 살았을 것 같더라고요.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됐고 피해자가 떳떳하게 살지 못하는 세상이라는 것도 충분히 이해가 됐고.
시나리오를 처음 받았을 때 되게 뭐라 그래야 되나, 현실에 너무 있을 것 같고 또 비슷한 경우도 있다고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정말 도대체 이런 마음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, 정말 그 상황이 안 돼 보면은 정말 알 수 없는 너무 큰 감정이라 그것 때문에 좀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. 그리고 이런 역할을 맡은 이유영 씨 당사자도 그렇고 여기 있는 배우분들이 이게 도대체 어떻게 연기할까 되게 궁금했어요. 그러니까 이 대본에서 오는 그 안 좋은 느낌은 머리로는 이해를 하고 느끼겠는데, 와, 이걸 마음으로 어떻게 연기할까 정말 궁금했어요. 그래서 근데 오늘 보고 나서는 그래, 잘했다. 도대체 어쩔 수 없었다. 이런 일이 약간 이렇게 하여튼 보고 나서도 연기적으로 다 잘했다라고 느끼지만 마음이 되게 보면서도 무거웠어요.